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신용상담사라는 자격증, 이것은 무엇이고 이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험의 구성은 어떻고 이러한 신용상담사 자격증은 어떻게 활용되며 향후의 전망은 어떤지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상담사 자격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 신용상담사라고 하면 말 그대로 신용에 관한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신용상담사는 과중한 채무와 신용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 이런 분들한테 신용을 회복시키고 경제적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재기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주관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물론 민간 자격이죠. 근데 그냥 민간 대부분은 등록된 자격입니다. 우리 신용상담사라고 해서 이게 그냥 민간 등록 자격증이 있어요. 그거 아닙니다. 이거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국가에서 공인해주는 자격증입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이라는 거. 그래서 이건 금융위원회에서 당연히 공인받은 자격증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신용상담사는요, 좀 더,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신용관리뿐만이 아니고 재무관리, 신용문제 진단, 채무조정, 복지지원, 그래서 종합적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가지고 우리 개인들이 신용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사전에 예방해주고, 그리고 혹시 과다하게 채무를 졌을 경우에 회생하는 것을 돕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종합적인 신용상담의 전문 자격을 가진 자가 바로 신용상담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자격증 발급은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발급을 합니다. 시험 주관기관도 신용회복위원회 신용교육원이고요. 그리고 시험에 합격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국가공인 신용상담사 자격증이라는 이런 것들이 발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자격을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느냐? 자격 활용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신용회복위원회 신용교육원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인용한 건데요. 크게 보면 한마디로 말 그대로 이쪽에 전문 분야 아닙니까? 우리가 신용상담사는. 그래서 신용상담의 상담이 필요한 분야, 이런 쪽에서 다 이런 기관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다음은 취업 등 사회 취약계층이 존재하는 그런 무대에서 우리가 상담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교육 훈련 분야 강의도 포함되죠. 이런 분야에서 신용상담사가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채권 추심 분야, 추심이라는 건 이제 돈 받아낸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분야에서도 이 자격증은 유용하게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신용상담사가 활용하는 분야는 다양하지만 한마디로 요약하면 결국 신용과 부채에 관한 종합적인 재무상담을 필요로 하는 곳이면 신용상담사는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 활용할 수가 있다, 활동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더군다나 우리들의 도움, 손길이 필요한 것, 즉 사회적인 가치, 약자를 돌볼 수 있는 그런 곳이면 신용상담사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험, 자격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되는데요. 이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험 과목과 합격 기준입니다. 자, 크게 네 가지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과목은 신용상담의 이해, 이 과목은 신용상담을 위한 재무관리, 삼 과목은 신용상담 관련 법규, 마지막 사 과목은 다양한 채무자 구제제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일 과목 보시면 신용상담에 의해서 신용상담의 의, 필요성, 그리고 신용상담 방법, 그리고 윤리에 대한 내용의 주로 이제 언급이 되는데, 이천십구 년 그까지의 시험과는 약간 이제 달라진 부분이 각각의 시험 과목별로 관련된 상담 사례, 관련된 이런 상담 사례가 제시되어 있다라는 것, 즉 시험 내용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 그렇지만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결국 기존 내용에 이것과 연결돼서 출제 유형이 상담 사례 유형으로 이제 시험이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거지, 기존 내용을 그대로 공부하신 분들한테는 크게 뭐 달라진 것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관리에서는 가계 재무관리, 신용 및 부채, 그리고 관련된 상담 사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삼 과목 관련 법규는 채권 채무에 관한 법률관계, 신용상담에 관한 생활법률, 그리고 관련 상담 사례인데, 이 제삼 과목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실제 시험에서도 이 과락에, 과락이 주로 좀 많이 발생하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좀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법 공부하신 분들은 제일 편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일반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다. 그리고 사 과목의 다양한 채무자 구제제도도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이것을 잘 공부해 놓으면 실제 상담, 부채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한 상담 분야에서 활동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채무자 구제제도, 그리고 이러한 채무자들의 금융지원제도라든지 복지제도, 이런 것들에 관한 내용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객관식입니다. 주관식 아니에요. 오지선다형이에요. 사지 아니고 오지선다형입니다. 그리고 전체 과목당 이십오 문제씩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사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전체가 백 문제죠. 백 문제니까 전체로 따지면 한 문제가 일 점이에요. 한 문제 일 점입니다. 그런데 과락제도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건 점수가 높아도 여기를 못 맞으면 이 사람은 전체적인 소양이 부족한 거죠. 신용상담사로서. 그래서 과목당 사십 퍼센트 이상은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오 문제 사십 퍼센트면 열 문제 이상은 맞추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합격 기준은 매 과목 사십 점, 점수로 따지면 사십 점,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맞춰주셔야 된다. 그리고 전체는, 전체 백 문제는 육십 문제 이상, 즉 육십 퍼센트 이상은 맞추셔야 된다. 과락을 통과하고 전체 육십 점. 이래야 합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 시간은 백 분입니다. 네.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습니다. 적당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 신용상담사들의 모임이 있어요. 예, 비영리 단체로 돼 있는데요. 한국공인신용상담사회, 여기서 여러분들의 신용상담사 자격 취득을 돕기 위해서 수험서를 발간했어요. 예, 토마토랑 같이 협업을 통해서 이렇게 국가공인 신용상담사라는 핵심 이론과 문제집, 물론 여러분들의 강의도 이것을 기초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는 유일한 실제 신용상담사로 활동하고 금융기관 경력이 엄청나게 많은 전문가들이 종합적으로 참여해서 만든 수험서이기 때문에 가장 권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용상담사는 전망이 어떠냐? 자, 자격증만 따면 뭐합니까? 어, 좀 밝아야지. 뭔가 일을 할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보시면 우리 신용불량자, 이게 신불자가 신용불량자예요. 금융채무 불이행자라고 하죠. 신용불량자가 되기 전에 미리 사전에 신용상담을 하는 제도를 도입을 과거에도 추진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됐어요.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법이 통과가 안 된 주된 이유가 자율권을 침해한다. 그래서 이런 의무화 조치가 일단 무산이 됐었는데요. 근데 외국 선진사를 보면 독일이나 미국같이 선진국에서는 분명히 이러한 개인회생이나 파산 이런 것들을 신청하기 전에 신용상담사의 상담을 의무적으로 받게끔 이렇게 현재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분명히 이런 법안은 분명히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기대가 단순히 막연한 기대가 아닌 것이 우리 이천십팔 년에도 사전에 신용상담을 의무화하는 법안, 개정, 법 개정안이 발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하기 전에 신용상담을 의무화하는 방안, 이게 분명히 발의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분명히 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신용상담사로부터의 상담 의무화는 분명히 추진될 것이다. 그리고 그 시기는 생각보다 앞당겨질 것으로 저희는 희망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유일의 신용상담사 자격을 취득한 분들이 모인 저희들 단체가 한국공인신용상담사회입니다. 그래서 한국공인신용상담사회는 신용상담사 자격 취득자들의 권익보호, 그것뿐만이 아니고 사회적인 돌봄을 필요하는, 특히 신용이나 재무 문제 이런 서비스가 필요한 곳에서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다양한 활동들을 현재 하고 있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들이 비영리 단체를 결성을 하게 된 겁니다. 그전에도 많이 활동을 해왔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활동을 추진하는 바로 국내 유일의 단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신용상담사는 무엇이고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험 구성은 어떻게 되고 향후 신용상담사의 미래 진로에 관한 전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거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더라도 우선 중요한 거, 여러분 신용상담사 자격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꼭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